가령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외국환이 자유롭거든요. 미얀마는 제조 임가공업들인데 태국은 콘텐츠 기업이라든가 한국의 화장품, 음식, 체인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각광이 될 것 같아요. 동남아시아는 많이 다른데 사실은 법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이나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법을 받아들이는 어떤 레벨은 거의 비슷해요. 사실은 한국에서 여러 나라를 하는 변호사는 없거든요. 베트남은 뭐 인도네시아 전문가 많으신데 저처럼 세 나라, 네 나라를 한 변호사도 많지 않기 때문에 진출한 뒤에 어떻게 정착하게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 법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알아야 되고, 그 나라 또 전문가들이 어느 정도 레벨인지도 알아야 되고, 투자 자문부터 법률 업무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저희 앞으로의 계획, 좀 더 폭넓게 비즈니스 로펌으로 좀 나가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법무법인 디라이트 아시아 practice 팀을 맡게 된 유정훈 변호사입니다.
어, 환영합니다. 디라이트 이제 합류하신 지 좀 됐는데 어떠세요? 느낌은?
사실 놀랬어요. 사실은 제가 저도 이제 대형 로펌에서 근무를 상당히 오랫동안 했는데 어, 이런 홍보팀이라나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업무를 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변호사들은 자기, 자기 일에 집중해서 하기 때문에 뭐 열심히 뭐 하면 되는데, 사실은 로펌이라는 게 팀으로, 특히 자문 쪽은 팀으로 움직이고 특히 스태프들 supporting이 좀 많이 중요할 때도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관리를 변호사들이 잘 못하는 편이어서 로펌들이 이렇게 관리가 잘 되는 로펌들이 없어요. 근데 저희 로펌 같은 경우에는 어, 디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가령 뭘 하자 했을 때 일사천리하게 준비하고 supporting 해주시고 결과물이 되게 빨리 나오고, 그래서 되게 그 업무할 때 제가 온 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되게 희열을 느꼈습니다. 아, 이분들하고 같이 하면 되게 뭔가를 좀 이루겠구나, 그런 느낌 되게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 보니까 이 영역에서 일을 하신 게 결과적으로는 어떤 전문성을 계속 축적해 오신 결과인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어, 저는 이제 다른 해외 업무 하시는 변호사님들은 보면 한 나라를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실은 뭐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베트남을 하는데, 사실 그 나라 법을 알기도 좀 어렵기도 하고 또 그 나라 전문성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해서 그렇게 하, 했는데, 저는 특이하게 미얀마, 캄보디아 좀 어려운 국가들을 하다 보니까 어, 약간 fluctuation이 좀 심했어요. 그 나라들의 정치적인 상황들도 그냥 어려워질 때도 있었고, 그러면 한 나라만 해서는 저희, 제가 해외에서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 지역을 또 했고, 또 다행히 제가 이제 그전 로펌에 있을 때 여러 지역의 지사장을 맡아서 했었어요. 캄보디아에서 한 오 년 근무했고, 미얀마에서 오 년 근무했고, 라오스에도 한 일 년 있었고 해서 어, 다양한 국가들을 했었는데 그 더, 어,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제가 여러 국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하다 보니까 사실은 여러 나라를 하는 게 더 맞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동남아시아는 좀 다르, 많이 다른데 또 법은 사실은 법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이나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법을 받아들이는 어떤 레벨은 거의 비슷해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이슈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식들도 상당히 비슷하고, 그래서 어, 법을 좀 한 군데를 잘하면 다른 데도 어느 정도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슈를 좀 raising해서 그걸 해결하는 방식을 찾아가는 그런 어, 방법이 더 중요하고, 정확하게 법이 어떤 법이 어떻다는 걸 아는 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찾아보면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 여러 나라를 할 수도 있고, 그 덕에 이제 좀 제가 좀 유일하긴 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여러 나라를 하는 변호사는 없거든요. 어, 뭐, 뭐 베트남은 되게 전문가 많으시고, 뭐 인도네시아 전문가 많으신데, 저처럼 뭐 세 군데, 세 나라, 네 나라를 한 나라 변호사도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게 아마 저의 장점이고 앞으로 디라이트 아시아팀, 아시아 프랙티스 그룹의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이게 보통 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고민을 하는 시점들이 또 있을 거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해외 현지 법인을 설립한 이후 단계가 훨씬 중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현지에서 기업들 많이 자문하시면서 느끼는 그런 기업들이 그 해당 국가들에 진출하는 포인트들, 그리고 그동안에 지원해 오셨던 영역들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저는 사실은 어, 금융기관 자문을 좀 많이 했어요. 금융기관이 한국에서는 잘 모르실 수 있으실 텐데 금융기관이 해외 진출을 되게 많이 해요, 한국에는 현재. 그리고 금융기관이 해외 진출할 만한 자본력도 좀 되고 또 인력도 또 충분한 편이고, 은행들은, 은행이나 금융기관들은 또, 어, 또 이게 약간 기관산업 같은 거기 때문에 금융기관에 진출하지 않으면 다른 제조업이나 다른 곳들이 진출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금융기관 진출 자문을 좀 많이 했었고, 그런데 금융기관 자문은 되게 어려워요. 금융기, 금융 관련된 법들이 어렵다기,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하는 지역들은 아시아 지역 약간 열후된 지역이기 때문에 금융이 이렇게 발달돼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렇게 은행들이나 금융기관들은 더 복잡한 이슈들을 다뤘기 때문에 그것들이 이제 이 나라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현지 변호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충분한 자문을 제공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제 한국 변호사들이나 이제 한국에서 공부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 그걸 고객들한테 이제 현지 규정과 뭐 금융기관 규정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렇게 분석해서 어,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아마 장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진출하는 거에 대한 자문도 뭐 필요하지만 그거는 사실은 많은 회사들이 할 수도 있고 하기도 해요. 그냥 뭐 인허가의 문제이고 뭐 설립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qualification이 필요한지 이런 이슈이기 때문에. 근데 진출한 뒤에 어떻게 정착하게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또 그 나라 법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알아야 되고, 그 나라 어, 또 전문가들이 어느 정도 레벨인지도 알아야 되고, 또 공무원들이 어떻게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자문을 저희가 좀 할 수 있고 그쪽에 좀 포커스를 둬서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기억에 좀 남으세요?
제가 어 약간 저년차 때 되게 큰 사건을 맡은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캄보디아를 갔었는데, 그때 캄보디아에는 되게 부동산 개발 붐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한국의 큰 시행사들도 나 뭐 이렇게 가서 큰 대규모, 대규모 프로젝트도 많이 했었고요. 또 이제 그 당시 이제 한국 증권거래소가 그 캄보디아 거래소랑 합작해서 거래소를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증권회사들이 먼저 약간 상장할 수 없는 업무들을 정부로부터 받았어요. 그때 동양증권이라는 곳에서 받았는데, 거기에 저희가 처음부터 자문을 해서 어, 상장하는 업무까지 이렇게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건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가령 유가증권 신고서라고 그래가지고 그건 한국에서 변호사들이 작, 작성하지 않아요. 사실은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작성하기도 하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증권사에서 주로 많이 하는데, 어, 해외에 있다 보니까 리소스들이 없으니까 저희 로펌에 맡겨가지고 저희 팀이 했었거든요. 그런 걸 처음부터 이렇게 작성해서 상장, 또 상장의 프로세스가 없었기 때문에 그 프로세스 설계를 같이 이제 증권회사 저희 주관사 직원들이랑 같이 하고, 뭐 거의 다 또 영문으로 돼 있는 자, 작업들이고 한국에서는 할 수 없었을 만한 일이죠. 그런 업무들을 어, 어렸을 때 했었는데, 당시에는 뭐 회사에서 supporting을 하겠지 생각을 했는데 실제 해외니까 관심이 없더라고요. 본사에서도 아무도 관심이 없고 해서 그 당시 저, 저랑 제가 데리고 있던 이제 주니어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그게 지금도 기억이 되게 많이 남아요. 그 당시 상장이 거의 연말에 크리스마스 때 막 이럴 때였는데, 둘이서 크리스마스 때부터 연말 초까지 계속 밤새가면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런 이맘때입니다.
이맘때네요.
이맘때인데 그때 되게 기억이 나- 지금도 기억에 남고, 그런 일들은 되게 뭐 사실은 변호사로서 몇 번 경험하지 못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왜냐면 대부분 주어진 업무, 주어진 프로세스에 따라가서 하는 업무들이 좀 많은 편인데, 그건 완전히 처음부터 그 나라의 제도까지도 만들어가면서 하는 업무였기 때문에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향후에 이제 법무법인 디라이트를 통하면 이 coverage 하고 있는 아시아에서 이 기업들이 어떤 자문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어, 저희 이제 가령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coverage는 저희가 이제 아마 한국에 있는 로펌 중에 가장 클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전제를 두고 있고, 또 저희 우리 회사의 장점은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계셔, 계시거든요. 가령 일본 전문가들이라든가 인도 전문가, 여러 나라에 대한 전문가들이 이, 있으시고, 그래서 또 이제 태국이나 캄보디아, 미얀마의 현지 로펌과 네트워크가 독점적인 네트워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투자, 한국의 기업들이 사실은 뭐 투자를 결정하면 진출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좋은 투자자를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좋은, 또 저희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그 캄보디아, 미얀마, 태국의 좋은 플레이어들, 좋은 양질의 기업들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같이 합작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걸 찾는 걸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오랫동안 거의 네트워크를 쌓았기 때문에 어, 그걸 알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많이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그런 회사들에 대한 어떤 정보나 뭐 공식적인 정보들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아시아, 동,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는. 그런데 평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투자 자문이라든가 이런 업무들도 좀 저희는 적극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뭐 증권회사라든가 이런 여러 투자 자문사들과 협력해서 그런 어, 투자 자문 업무를 좀 적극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투자 자문부터 법률 업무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저희 이제 앞으로의 뭐 계획, 좀, 좀 더 폭넓게 비즈니스 로펌으로 좀 나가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시아 팀은 어, 좀 비즈니스, 저희가 본사에서도 약간 스타트업에 대해서 굉장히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시고 또 어, 변호사님들이 약간 공대 출신들이 되게 많으니까 그, 그 사업이나 어떤 기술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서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 동남아시아 팀 변호사님들은 동남아시아를 잘 아니까 그 기업들의 어떤 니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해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뭐 페이퍼하고 의견서, 어, 사실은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laughs> 의견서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기업들이 이용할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그런 투자 자문 매칭 쪽으로 좀 폭넓게 비즈니스 로펌을 성장해 나갈 생각입니다.
아, 이제 디라이트가 동남아시아 지역에 투자까지 책임을 질 수 있는 겁니까?
네, 그렇게 뭐 될 것 같습니다.
기업들이 이제 어딘가에 진출하고 싶으면 무조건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저희 이제 저희가 아마 웬만한 뭐 그 자문사, 투자 자문사보다 더 좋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여러 회사들 다양한 업종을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지금 맡고 계신 그 나라들에 진출하고자 하는 업종들이 어떤 업종들이 많이 진출하나요?
되게 특이하게 나라마다 좀 달라요. 나라마다 다른데 나라마다 진출하는 어떤 모양새가 다 달라가지고, 가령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외국환이 자유롭거든요. 외국환이 자유롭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 자금이 들어왔다 나가기도 되게 쉬우니까 어, 금융기관이라든가 부동산 개발 쪽 업무들이 꽤 많이 있고요. 또 어, 미얀마는 다 알게 노동력 되게 싸고, 지금 노동력도 아마 세계에서 가장 싼 나라 중에 하나일 거예요. 뭐 쿠데타가 났다 하더라도 거기 이제 노동력 여전히 싼 이점은 있기 때문에 어, 거기는 제조업들, 제조업 노동력 집중적인 제조업들 진출 많이 하고, 그 제, 노동 집약적인 제, 제조 임가공업들인데 이런 공장들을 위한 산업단지 개발 이런 업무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태국은 사람들이 이제 놀러만 가는데 사실은 태국이 케이팝, 뭐 K 한류 붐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거든요. 매일 뭐 한국의 스타들이 뭐 공항 와서 뭐 되게 젊은 친구들이 와서 뭐 사진 찍고 계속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 콘텐츠 기업이라든가 한국의 뭐 어, 화장품, 뭐 음식 체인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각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에 대한 의뢰들이라든가 접촉들이 되게 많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조금 그 집중하는 회사- 나라 어, 업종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야, 이, 이 관련 업종 관계자분들 잘 보고 계시다가 <laughs> 유정훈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리면 진출은 아마 문제도 없고 투자까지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네요.
예. 저희가 장점 중에 하나가 가령 저랑 상담을 하면 제가 최소한 세 나라에서 네 나라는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가령 뭐 미얀마에 왔었다고 하더라도 주변 캄보디아는 어떻고 태국은 어떻고 베트남은 어떻고 이렇게 얘기를 말씀드리니까 그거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 나라에 갔을 때 그 나라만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 왜냐면 동남아시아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 나라만 보진 않거든요. 다른 나라도 같이 갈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몰라서 사실은 접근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미얀마에서 미얀마에서 뭐 하려고 왔는데 제가 뭐 주변 다른 나라의 이점들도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투자처를 좀 바꾸기도 하고, 아 이게 우리 우리한테는 더 적합하구나. 사실은 한국에서 투자처를 결정하는 이렇게 결정들이 되게 정밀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떤 누군가 사장님이 아시는 분의 정보를 통해서 야 요즘 뭐 캄보디아가 뭐가 좋다더라, 뭐 베트남이 뭐가 좋다더라 이렇게 해서 투자가 결- 직원이 가서 뭐 개인 좀 약간 조사해보고 이렇게 현지에 있으신 분을 뭐 인맥 위주로 조사를 해보고 이렇게 진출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부정확한 정보니까 그런 것들은, 그리고 저희는 이제 현지에서 경험, 여러 나라 경험했었던 현재 또 현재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나라를 설명해 드리면 되게 좋아하십니다. 또 법적인 거에 기반해서 설명해 드리니까. 예.
아, 너무 이제 얘기를 나눠주시니까 저도 그 나라에 다녀온 느낌이 들어요.
예.
앞으로 법무법인 디라이트의 동남아시아 진출 이러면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아, 가장 전문화되고 글로벌화된 로펌 뭐 이런 거, 그리고 어, 모든 분야를 다룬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아까 뭐 투자 자문 쪽 얘기도 했지만 어, 상사 이제 중재라든가 조정 분쟁 영역들도 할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그 업무를 하기 위해서 신우석 변호사, 중재 공부하고 계신 신우석 변호사도 영입하셔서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저희랑 고객이면 동남아시아에서 생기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자문해 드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정말 큰 중재들은 유명한 영국계
어, 기업이 상상하거나 상상하지 못한 모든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자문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